발리라. 그 상대는 제이나.
후회하게 해드리죠. 등 뒤를 조심해.
우선 멀리건은 나쁘지 않네요. 갑판원까지. 갑판원.
살아남지 못하리라.
해적단원이 나왔네? 이런 해적단원으로 갈게요. 상대방이 여기서 동전 영능? 아, 영능 누르네. 이러면 그냥 무기 차줄게요.
한번 가볼까?
다음 턴에 폭력배 낼 거니까 안 때리는 게 나을 수도 있었는데 템포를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상대방 다음 턴에 양변이를 못 쓰니까
한번 가볼까?
뭐 지금 상황 괜찮아요. 자연수 컨트롤 법사인 것 같은데, 아니면 비법인데 지금 좀 템포가 밀려있거나, 뭐 리로이도 지금 잡혀있고, 비법이네. 그럼 우선 폭을 빼볼게요. 아, 이건 별로 영향가가 없는데?
한번 가볼까?
얼보? 아, 얼방법사구나. 종말이. 그럼 여기서 그냥 곰팡이 발라줄게요.
한번 가볼까?
이러면 유성 아니면 정리 안 되죠. 폭력배. 근데 유성 지금 못 쓰고, 용분을 써도 뭐 8데미지 주기 쉽지 않으니까 뭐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는데, 아, 얼화로 얼려두겠다. 그럼 뭐 저는 달릴게요.
한번 가볼까?
상대방이 얼방이 있을지.
아, 눈보라. 한 장씩만 쓰는 거 보니까 리노류인 것 같은데, 아, 킬각은 지금 안 나오고 곰팡이만 내줄게요.
한번
저 폭력배 살리고 싶으니까. 뭐 오른쪽에서 비밀을 썼고, 과연 얼방일지.
한번 가볼까?
얼방인 것 같네요. 이러면.
버섯 주먹! 동작 그만!
그러면 하나만 더 내주고 무기 찰게요. 혹시나 유성을 맞아도 얼방 또 뺄 수 있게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